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말씀과 함께 큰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어 이 하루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62편입니다. 1절부터 12절까지 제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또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복음성가로도 불려져 있는 그런 노래 가사이기도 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또 5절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은 참으로 우리의 소망이 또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잘 아시는 바처럼 참으로 우리의 소망과 구원은 오직 예수, 오직 우리 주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수없이 많은 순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며 그것으로부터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것은 우리 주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떠올리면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떠올리게 되는 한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저 땅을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한 말씀인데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바로 오늘 이 여호수아와 다윗의 이 고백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가져야 될 신앙의 고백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 편에 서야겠죠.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너무나도 더 비장하고 또 단호하게 들립니다. 왜냐하면 오늘 다윗의 상황이 그만큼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렇죠. 물론 다윗이 늘 힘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더 비장하고 더 단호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요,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으면 자신에게 이게 주문을 거듯이 같은 말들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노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내가 흔들리지 않겠다. 이 말씀을 1절과 5절에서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나라의 시에도 이렇게 반복되는 운율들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시의 재미를 위해서 또 어떤 형식에 의해서 반복하기도 하는데 오늘 시편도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그의 상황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신에 의해서 다독이는 겁니다. 다윗아, 흔들리지 마. 오직 주님만이 나의 요새이셔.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올 수 있어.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우리 올림픽인가요? 광고로도 이렇게 유명해져서 계속 한동안 나왔었던 그런 장면인데, 우리 펜싱 선수인가 한 선수가 완전히 졌었어요. 2대 0인가 이렇게 됐을 겁니다. 완전히 패색이 짙어졌을 때 잠깐 쉬는 시간에 어떤 뭐가 장비가 고장이 나서 잠깐 쉬는 틈에 의자에 앉아서 되냈던 말이 유명해졌어요. 뭐였습니까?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계속 반복하고서 힘을 내서 승리하고 금메달 땄던 그런 상황이 유명해져서 광고도 이렇게 하고 했었던 건데, 바로 다윗이 오늘 그런 장면인 거예요. 자신이 너무 힘들고 힘든데 다른 사람들 같으면 포기하고 그냥 낙심할 텐데 그런 상황에 오히려 자기를 더 다독이고 있는 겁니다. 다윗아, 알고 있잖니? 하나님이 네 편이야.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이셔. 그렇게 자기를 오히려 믿음 안에서 더욱 일으켜 세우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왜 다윗이 이렇게 힘든가? 3절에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일제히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공격하는 것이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또 4절에서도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계속 자기를 모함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자기가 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 계속 했다 하고 오해를 만들어가고 또 이간질하고 거짓을 만들어내는 것만큼 자기를 힘드는 게 없어요. 나는 아닌데 사람들이 자꾸 자기에 대해서 오해하는 겁니다. 이것만큼 힘들게 하는 것이 없는 것이죠. 대체로 이런 순간을 맞이하게 되면 사람들은 자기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해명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것들을 시도해 갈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잠잠하겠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잠잠히라는 단어에 주목했으면 좋겠는데요. 잠잠하다는 말은 침묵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이 말씀을 다시 풀어보면 하나님 앞에서 침묵한다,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침묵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겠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 또 다시 바꿔서 말하면 모든 주도권, 모든 문제 해결권을 주님께 드리겠다라고, 주님께 넘겨드리겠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참으로 겸손하고 낮은 신앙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왜 다윗은 지금 이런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 어떻게 이런 태도를 취할 수 있는가? 그것은 살아오는 수많은 세월 동안 그 하나님을 발견한 거예요. 자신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나 반대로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넘어갈 수 있었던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임을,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는 것임을 깨닫게 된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가장 지혜로운 선택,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그리고 모든 문제에 가장 필요적절한 해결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의지하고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최선의 것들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열어가시는 것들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심 앞에서 잠잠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은 온전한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과 같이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시요 구원이심을 확신하는 흔들림 없는 믿음과 그 신앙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오늘 하루도 할 수만 있는 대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러한 담대한 믿음으로 잠잠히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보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길 바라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영광 돌리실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시간 주님 앞에 먼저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두운 세상 속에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요 구원이 되시고 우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바라건대 오늘 하루의 삶의 자리 어떠한 일을 만나더라도 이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모든 것들을 맡기며 잠잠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날도 하나님의 행하심을 바라보면서 찬양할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시고 승리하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